사무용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빅트랙 2024 브이북 15.6 셀러론 인텔 11세대는 뛰어난 가성비와 안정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휴대성을 갖춘 이 노트북은 업무 효율성을 높여주는 빠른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넓은 화면은 문서 작업이나 프레젠테이션 준비에 최적이며 인텔 11세대 프로세서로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. 가벼운 무게와 긴 배터리 수명으로 언제 어디서든 업무에 집중할 수 있어 바쁜 직장인이나 학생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믿고 사용할 수 있는 안정성과 합리적인 가격대, 빅트랙 2024 V북으로 업무 효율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